1종보통 기능시험 합격 요령과 주의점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차량에 승차하시면 의자 조절을 하셔야 돼요. 이 클러치 페달을 왼발로 끝까지 밟으셔서 왼쪽 무릎이 이렇게 살짝 구부러져야 돼요. 그러면 의자 조절이 맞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런 다음에 이 안전벨트를 딸깍 소리 나게 이렇게 채워주시고 기다리시면 됩니다. 자, 잠시 후에 이 PC 화면에서 네 가지 기기 조작 중에서 두 가지가 랜덤으로 출제가 되거든요. 주의사항은 정확한 멘트를 듣고 무엇 무엇을 하세요 할 때 조작을 하셔야 감점이 되지 않을 수 있어요. 자, 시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시험을 시작하겠습니다. 5초 내에 엔진 시동을 거세요.
자, 클러치를 밟아주시고요. 차키를 하나, 둘, 셋. 시동을 걸어주시면 돼요.
와이퍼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와이퍼를 작동하세요.
자, 아래로 한 칸
5초 내에 와이퍼를 끄세요.
올려주시면 됩니다.
방향 지시등 조작 능력을 점검합니다. 5초 내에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세요.
자, 위로,
5초 내에 방향 지시등을 끄세요.
아래로 살짝.
지금부터 기본 주행 능력을 점검합니다. 주행 속도는 시속 20km 미만을 유지하십시오. 주차 브레이크를 해제하고 출발하세요.
자, 주차 브레이크를 올려서 레바를 눌러서 내려주시는 거예요. 1단. 자, 출발. 삐 소리를 들으면 방향 지시등을 꺼주셔야 돼요.
돌발, 돌발, 돌발.
돌발. 돌발이 나왔는데요. 이 비상등이 켜지면 2초 안에 정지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3초 안에 비상등을 눌러서 기다리셨다가 돌발등이 꺼지면 비상등을 다시 눌러서 꺼주신 다음에 출발하셔야 10점 감점이 되지 않는 거예요. 경사로 구간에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흰선이 살짝 보이게 정지하시고요. 이 화면에서 3초의 시간이 흐른 다음에 출발하시는 거예요. 3초 시간이 됐죠? 그대로 출발하시면 됩니다. 자, 왼쪽 도로로 진입을 할 거예요. 시선은 항상 정면을 봐주시는 게 좋고요.
자, 교차로에 이제 도착을 합니다. 교차로 정지를 하실 때는 이 횡단보도가 충분히 보이게 정지를 하셔야 정지선을 넘어가지 않고 정지할 수가 있어요. 자, 초록불 바뀌었죠? 출발합니다. 자, 오른쪽 도로로 진입을 하겠습니다. 자, 두 번째 교차로에 진입을 할 거고요. 이번 교차로는 좌회전을 할 거예요. 정지하실 때는 횡단보도가 충분히 보이게 정지해 주시면 되고요. 자, 좌측 방향 지시등을 켜주시고 자, 출발합니다. 기어 변속 구간에 진입을 하겠습니다. 기어 변속 구간에 진입을 하시면 정지를 먼저 하세요. 그런 다음에 2단으로 출발하시는 거예요. 2단으로 변속을 시켜준 다음에 바닥에 화살표가 이렇게 3개가 있어요. 어떤 한 구간에서 20km 이상 속도를 올렸다가 다시 20km 이하로 속도를 내려주고 기어를 3단에서 2단으로 변환을 시켜주고 가는 구간이에요. 이 화살표 3개 중에 첫 번째 화살표 보이실 거예요. 자, 2단으로 놓고 출발하시면서 첫 번째 화살표가 가려질 때쯤 엑셀을 부드럽게 밟아서 20km 이상 올리는 거예요. 두 번째 화살표 오면 20km 이하로 속도를 줄여주고 기어를 3단에서 다시 2단으로 바꿔주신 다음에 그대로 출발하시면 돼요. 기어 변속 구간이 끝난 다음에는 정지를 하셔도 되고요. 우선 기어를 다시 1단으로 전환을 시키고 출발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직각주차 코스를 진입을 할 거예요. 직각주차를 진입을 하실 때는 들어가시면서 운전자의 몸이 직각주차 들어가시는 왼쪽 그 바닥에 황색선과의 간격을 30cm 정도로 유지하시는 거예요. 들어가시다가 경계석이 살짝 가려지면 정지 하시고 핸들을 오른쪽으로 한 바퀴 돌려주시면 돼요. 자, 한 바퀴 돌려주신 다음에 앞에 여기 거울을 보시면 끝부분이 경계석 끝부분에 살짝 닿으면 이렇게 정지해 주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기어를 후진으로 전환을 해 주셔야 돼요. 중립에 놨다가 후진. 핸들을 왼쪽으로 끝까지 다 감아주세요. 끝까지. 그 다음에 출발을 해서 뒤로 살짝 들어가는 거예요.
시선은 정면을 보시면 돼요. 클러치는 천천히 떼시는 거예요. 정면을 보시면서 차량의 앞부분이 경계석이랑 똑같이 수평이 됐다 싶으면 정지를 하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핸들을 오른쪽으로 두 바퀴를 풀어주셔야 돼요. 자, 한 바퀴, 두 바퀴. 핸들을 오른쪽으로 두 바퀴 풀어주셔야만 앞바퀴가 정렬이 돼서 똑바로 들어갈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사이드미러 거울을 보시면 바닥에 흰색 주차 확인선이 보여요. 차량의 뒷바퀴가 흰색 선을 살짝 넘어서 밟아주신 다음에 정지를 하셔야 돼요. 자, 들어가 보겠습니다. 흰 선을 밟아주면 정지.
확인되었습니다.
그러면 확인되었습니다. 음성이 나오죠? 그러면 주차 브레이크를 당겨주셔야 돼요. 그럼 삐 소리가 나죠. 그럼 주차 브레이크를 다시 내려준 다음에 기어를 1단으로 바꿔주시면서 경계석이 살짝 가려지면 정지를 하시는 거예요.
주차 시간 초과 감점입니다.
그런 다음에 핸들을 오른쪽으로 끝까지 다 돌려주면서 그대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 종료선이 보이시죠? 바닥에 핸들이 똑바로 된 걸 확인하면 종료할 때는 우측 방향 지시등을 켜주시는 거예요. 그대로 가셔서 합격 소리가 나면 합격 소리가 들어왔죠?
축하합니다. 합격입니다.
그러면 기어를 중립, 주차 브레이크 올려주시면 되고요.
차량을 정차한 후 기어를 중립, 자동 변속기는 주차 위치에 두고 주차 브레이크를 채우시기 바랍니다.
자, 1종보통 기능시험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